안녕하세요. 오늘 눈, 코, 윤곽 수술하러 온 26살 노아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옛날에 쌍꺼풀 수술을 했었는데 일단 앞트임도 같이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약간 왼쪽이 쌍꺼풀이 좀 더 두껍고 오른쪽이 조금 얇아서 라인이 안 맞고 트임 같은 게 왼쪽이 조금 잘못돼서 막혔어요. 그래서 일상생활은 괜찮은데 사진 같은 걸 찍을 때 좀 눈이 너무 사시로 보인다던가 조화가 안 예뻐가지고 그런 점이 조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좀 자연스러운 인아웃 라인으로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약간 왼쪽이 좀 더 막히고 약간 오른쪽이 좀 더 트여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쪽이 약간 아웃라인처럼 그래서 돼버렸어요. 약간 인아웃이긴 한데 조금 더 그래도 약간 느낌이 화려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왼쪽이 조금 이제 막혀가지고 그걸 이제 다시 트는 보관 작업하고 제가 눈이 약간 살짝 가로 길이가 짧아서 조금 뒤트임도 같이 할 것 같아요. 제가 약간 이제 코가 복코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너무 뭉툭해 보여서 얄쌍한 느낌으로 원하고 필러를 여기에 맞았거든요. 원래 콧대가 없는 편이어가지고 완전 코가 짧고 좀 대가 없는 그런 코였어가지고 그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콧대도 좀 높이고 이 복코 개선도 하고 약간 이쪽으로 휘어 있어서 조금 미간상 보기가 너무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약간 높고 화려하게 해달라 해서 약간 갈비뼈 자가늑쓰기로 했어요. 제가 일단 사각턱이에요. 약간 얼굴형이 제가 좀 아빠를 닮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조금 얼굴형만 봤을 때 살짝 남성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사각턱이 또 넓게 퍼지는 사각턱이어가지고 좀 이게 너무 스트레스를 항상 받았었고 광대도 근데 살짝 나와 있는 편이라 이목구비에 비해서 얼굴 면적이 너무 커 보이더라고요. 그런 게 항상 스트레스 받아요. 전체적으로 제가 아무래도 사진 찍으면 실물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게 찍혀요. 그리고 갖고 있는 단점 같은 게 조금 부각이 되는 약간 얼굴형과 이목구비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항상 찍었던 것 같아요. 이 각도를 유지해서 머리카락을 무조건 한쪽은 내려서 약간 가려준다던가 조금 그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조금 약간 하이틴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서 요즘은 조금 빠져있는 얼굴상은 약간 윈터 느낌도 되게 좋아하고요. 좀 닝닝 같은 그런 느낌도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선호하고 있어요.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회사에는 이제 이런 사유로 휴가를 내야 된다고 해서 알려드리긴 했어요. 성형수술해야 돼가지고 휴가 내야 된다고. 약간 다들 한 번에 한다고 하니까 괜찮냐고 조금 많이 물어보시긴 하셨어요. 걱정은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여태 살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들이 너무 심해가지고 차라리 한 번에 그냥 고통은 어쨌든 좀 짧은 편이니까 한 번에 이겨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일단 제가 상담을 여러 군데 받긴 했었는데 약간 그래도 어쨌든 제 얼굴이잖아요. 제가 어쨌든 한평생을 잘 한번 가지고 갈 얼굴인데 상담을 할 때 조금 저한테 조금 맞춰주는지 이런 게 조금 전 중요했었는데 사실 상담 받다 보면은 약간 병원에서 저 잘하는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걸 조금 저에게 강요하는 느낌? 어디라고는 말 못하지만 여러 군데 상담을 받을 때 뭔가 본인들이 잘하는 그런 느낌의 얼굴로 만들어 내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조금 아닌 것 같았는데 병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래도 원장님들마다 따로따로 상담도 해주시고 되게 저에게 잘 맞춰서 제 의견을 많이 방영해 주셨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한 분 한 분 다 달랐던 것 같은데 대부분 다 저한테는 편했어요. 술 잘 맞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사진 촬영 다 하셨고요. 각을 세안도 다 해주셨고.
윤곽 3종 진행할 거고 디자인 좀 볼게요. 턱끝 조금 이쪽 오른쪽으로 돌아본 거는 왼쪽으로 그래도 조금 돌려드릴게요.
네.
일단 저는 좀 이따 수술방에서 뵐게요.
네.
네, 네.
그거 코 맞죠?
네.
그 원하는 사진이나 이런 거 생각한 거 있나요?
네.
이런 거가 민지코 알겠습니다. 약간 직선 느낌.
네.
근데 여기 원하시는 건 직반인데 민지코는 직선이거든요.
진짜 약간 이런 느낌?
네, 민지코는 직선일 거예요. 카리나는 직반인데 뭐 하여튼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알겠습니다.
약간 이런 느낌으로 할게요.
뭘 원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귀여운 느낌은 아니고 화려한 느낌입니다.
네.
저를 보시고 제 코 쪽을.
네. 갈비뼈 많이 아픈.
네? 아, 통증이요? 통증은 생각보다 이렇게 뭐 별로 안 아파요. 제가 뗄 때는 있잖아요. 근육을 가르질 않고 그냥 커튼 열듯이 근육 결 따라서 벌렸다가 빼고 해서 통증이 생각보다 별로 안 심하니까 끝나고 알려주세요.
네. 아,
저도 궁금해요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막 많이 아프다고 안 하셔가지고 괜찮을 거예요.
네. 아, 네.
다른 것도 다 괜찮아요. 어떠세요?
다른 거랑 다르게 눈 수술은 우리가 이제 쌍꺼풀 눈매 교정은 깨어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. 해보셔서 알죠?
네.
나머지 수술들은 이제 뒤늦게부터는 우리가 전신 마취하에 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쌍꺼풀 넣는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깨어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고 그렇게 한 이유는 우리가 떴다 감았다 확인을 하면서 수술하려고 하는 거고.
네. 네. 이제 4주차 얼굴입니다. 붓기도 진짜 많이 빠졌고 코 같은 것도 이제 숨 쉬는 거나 다 괜찮아요. 아직 턱 벌어지는 것만 조금 턱이 안 벌어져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앞니 시린 것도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붓기 더 빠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성형 2달 차 됐습니다. 다 괜찮고 이제 조금 앞니 신경 아픈 거 빼고는 일상생활 다 가능해요.